우리 반려견들은 때로는 벌러덩, 대자로 사람처럼 잘 때도 있고, 어떤 때에는 이렇게 불편하게 자게 둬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다소 낯선 자세로 잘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강아지들은 잘 때마다 같은 자세가 아닌 다양한 수면 자세를 보여주는데요. 많은 보호자들이 강아지가 잘 자는 것만 확인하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사실 어떤 수면 자세들은 그냥 넘기면 안 된다는 것 아셨나요? 대부분의 강아지는 하루 50% 정도를 수면 시간으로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오랜 시간을 자는데 활용하는 만큼 수면 시간과 자세는 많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들도 편하게 숙면할 때와 어딘가 몸이 불편할 때 자는 모습이 다른 것처럼 강아지들의 수면 자세 역시 현재 기분이나 건강 상태를 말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수의사님들과 행동학자들이 분석한 강아지들 수면 자세에 따른 의미를 쉽게 알려드리려 합니다. 우리 반려견이 불편한 곳은 없는지, 지금 지내는 환경이 편한지, 혹은 몸이 아픈 건 아닌지를 수면 자세로 알아볼 수 있으니 참 신기하지 않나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똑바로 눕기보다는 옆으로 누워서 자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처럼 옆으로 누워서 자는 자세는 강아지들에게 가장 흔하게 보이는 수면 자세입니다. 네 다리를 쭉 뻗고 몸을 한쪽으로 누워서 자는 아이들은 현재 잠을 자고 있는 공간이 안전하고 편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옆으로 자게 되면 자연스럽게 배를 보여주게 되는데, 이는 강아지들에게 가장 취약한 부위를 노출시키는 의미로 자신이 불안하거나 경계하는 상황에서는 보이지 않는 자세입니다. 또한 옆으로 잘 때가 아마 가장 깊은 잠을 자고 있을 확률이 높다고 하는데요. 이때 꿈을 꾸면서 경련을 일으키는 모습도 보입니다. 만약 반려견이 자주 옆으로 누워 잔다면 그건 보호자에 대한 신뢰와 충성도가 높다는 뜻이기도 하니 보호자께서 평소 강아지를 안전하고 편하게 느끼도록 잘해주시는 겁니다. 사자 자세 혹은 스핑크스 자세는 강아지가 앞다리 위에 머리를 올려놓고 잘 때를 말하는데요. 마치 우리가 책상에서 쪽잠을 잘 때와 비슷합니다. 강아지가 사자 자세로 잘 때는 깊은 잠을 자는 것보다는 잠시 쉬는 상태에 가까운데요. 보통 보호자가 놀자고 자신을 부를 것 같은 상황에 언제든지 튀어나갈 수 있는 준비 상태입니다. 해서 보통 보호자 발 밑에서 혹은 문 앞에서 이런 자세로 잠을 취합니다. 또한 주변 환경이 불편하거나 심리적으로 긴장된 상태에 가족과 보호자를 지키려는 성향의 강아지들이 이런 자세로 자는데요. 이런 경우 반려견이 경계를 풀고 안정감을 취할 수 있도록 쓰다듬어 주시면서 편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웅크린 자세는 강아지가 도넛 모양으로 다리와 배를 꼬리로 감싸면서 자는 모습인데요. 이 자세는 반려견의 주요 장기를 모두 감추면서 보통 자신을 적으로부터 지켜야 하거나 아직 낯선 환경에서 잘 때 보입니다. 대부분 오랜 기간 야외 생활을 했던 유기견이거나 집에 새로 온 강아지들이 실내에 들어와도 몸을 웅크리고 자는 자세를 자주 보이게 되죠. 여러분은 추울 때 어떤 자세로 자나요? 보통 무의식적으로 몸을 감싸며 웅크리게 되는데요. 강아지 역시 주변 환경이 추울 때 체온 유지를 위해 무의식적으로 웅크리면서 잔다고 합니다. 만약 반려견이 추워서 웅크리고 잔다면 온도를 높여주거나 담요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강아지가 배가 아플 때 역시 이렇게 웅크릴 수 있는데요. 이때는 극도로 예민해서 으르렁거리거나 입질을 하기도 하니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슈퍼맨 자세는 배를 바닥에 딱 붙이고 앞다리와 뒷다리를 쭉 뻗은 상태로 자는 것인데요. 주로 소형견 중에서도 활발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강아지들에게 많이 보이는 자세로 몸은 피곤하지만 만약 보호자가 놀자고 하면 언제든지 벌떡 일어나 달려갈 수 있는 자세입니다. 또한 날씨가 더울 때 산책을 다녀온 후 열을 식히기 위해 슈퍼맨 자세를 취한다고 해요. 강아지들은 배쪽 털이 얇아서 차가운 바닥에 엎드리면 빠르게 시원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마 강아지가 자는 자세 중 가장 귀여운 모습이 아닐까 싶은데요. 반려견이 바닥에 등을 대고 벌러덩 대자로 누워 손과 발을 들고 자는 자세는 우리 입장에서는 다소 불편해 보일 수 있으나 사실 강아지가 찐으로 편안한 상태일 때 이런 자세로 숙면을 취합니다. 몸의 모든 긴장을 풀고 배를 완전히 노출시킨다는 것은 보호자와 현재 환경을 신뢰하고 안전하다고 생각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하지만 성견이 되면서 반려견에게 점점 보기 힘든 자세이기도 한데요. 이는 관절에 무리가 와서 그런 거지 보호자에 대한 믿음이 깨져서가 아니니 상처받지 마세요. 또 이렇게 벌러덩 자게 되면 땀샘이 있는 발바닥으로 공기가 잘 통하면서 체온 조절을 하게 됩니다. 해서 겨울에 바닥 온도가 너무 높거나 여름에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이런 자세를 보입니다. 강아지가 베개나 옷 또는 담요 밑에서 얼굴만 살짝 내밀고 자는 모습을 좋아하나요? 이렇게 어딘가에 파고들면서 잠을 자는 아이들은 편안함과 안정감을 찾으며 자신을 진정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불안 장애를 가진 강아지들을 부드러운 압력으로 감아줬을 때 불안함을 줄이는데 도움을 줬다고 해요. 어떤 경우에는 강아지가 외부 소음이나 사람들로부터 방해받지 않고 본인만의 휴식을 취하기 위해 파고드는 자세로 잠을 잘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럴 때 주의할 점은 가급적 강아지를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안정을 취하고 본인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사람도 누가 건드리면 짜증이 나듯 강아지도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강아지가 쿠션이나 베개에 머리와 목을 올리고 자는 자세를 보인다면 숨을 쉬는데 불편함을 느껴서 그럴 수 있습니다. 적당한 높이의 베개는 강아지가 더 편하게 숨을 쉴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간혹 심장병이 있는 아이들이 이런 자세로 자다가 숨을 가쁘게 혹은 거칠게 쉰다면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사랑스러움의 끝판왕인 이 자세는 보통 보호자와 같은 침대에서 자거나 다른 반려견들과 함께 자는 아이들이 자주 하는데요. 이렇게 꼭 붙거나 안겨서 잘 자는 강아지들은 보호자를 너무 사랑해서 더 가까이 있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또한 아기였을 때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이렇게 잤던 강아지들은 나중에 안겨서 자는 것이 더 편하고 아늑하게 느껴진다고 해요. 우리 댕댕이가 잘 때 내 옆에 찰싹 달라붙으면 나를 많이 사랑하고 있구나라는 행복한 마음으로 같이 잠을 자는 건 어떨까요? 반려견과 함께 잘 때 장단점과 주의사항에 대해서는 전에 자세히 다뤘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반려견들의 잠자는 8가지 자세별 의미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무심코 지나쳤던 자세들이 이제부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알아채기 더 수월해지셨기를 바랍니다. 보호자님의 이런 세심한 관심과 배려가 우리 반려견들이 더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 집 댕댕이가 잘 때 취하는 자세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모든 반려친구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 정보만 쏙쏙 열심히 공부해서 찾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반려동물 건강 가이드 잠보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